여러분 안녕하세요. 애니악TV의 애니악입니다. 오늘은 말이죠, 동네 공원에 또 애기를 데리고 산책을 왔습니다. 여기는 뭐 집에서 차를 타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만 오면은 있는 공원이 되겠는데, 요렇게 생긴 공원이에요. 자, 쭈니 인사하세요. 쭈니 인사. 바이바이. 인사. 아이고 잘한다. 일본의 공원들을 봤을 때 말이죠, 이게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은, 한국은 제가 어렸을 때 기억에 잔디밭을 못 들어가게 했어요. 잔디 죽는다고. 근데 일본은 잔디면은 기본적으로는 다 들어가도 괜찮거든요. 그게 일본 공원이 좀 좋은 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요즘에 한국이 바뀌었을 수도 있어. 네. 자, 여기에 계곡 같은 게 있는데, 이 계곡물이 사실 그렇게 깨끗한 물이 아니라고 알고 있는데도 일본의 엄마들은 이렇게 그냥 계곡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애들을 놀립니다. 원래 뭐 한국 같으면 아, 똥물 더러워서 <laughs> 놀지 말라고 그럴 텐데, 예, 가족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있죠. 일본은 또 그런 걸 신경 안 쓰더라고요, 별로. 그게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. 우리 어디 텐트 어디 치지? 저기 칠까? 저기 아니면 여기? 저기 괜찮은데?
그거. 됐다, 준아. 들어가. 여기 들어가. 들어가, 준이.
신발 벗고, 신발 벗고.
준이 신발 벗어야지.
신발 벗고.
일단 밥부터 좀 먹을까? 준아, 맘마 먹자, 우리. 맘마 먹읍시다. 아, 좋다, 준아. 너 왜 이렇게 겁이 많아? 짜잔, 준아 이거 봐라.
도시락 보자, 도시락.
엄마가 도시락 싸왔지요. 짜잔. 와, 맛있겠다. 저도 먹고 싶어? 응. 음.
예, 여기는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공원입니다. 그리고 여기 하천은 자연하천이라기보다는 약간 청계천처럼 인공적으로 수돗물 같은 거를 틀어서 만든 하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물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은데 예, 그래도 애기들이 이렇게 뭐 딱히 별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노는 것 같습니다. 요거 있지 않습니까? 요게 뭐냐면은 코이노보리라 그래가지고 어린이날이 되면은 애들이 이제 뭐 안 아프고 그리고 잘 크라고 달아놓는 그런 일본의 전통 카자리, 그러니까 장식 그런 게 되겠습니다. 여기 보면 말이죠, 이 애들이 뭘 잡지 않습니까? 이게 뭘 잡냐면은 다 가재나 이런 걸 잡아요. 예, 가재가 자리가니, 그러니까 아메리카 자리가니라고 똥물에 사는 거지. <laughs> 아, 똥물은 좀 심했나? 어쨌든 뭐 그렇게 깨끗하지 않은 곳에 사는 가재들이 좀 있는데, 예, 요런 것들을 또 오징어라든가 요런 걸 이용해서 잡는 애들을 좀 많이 볼 수가 있고요. 앞으로 쭉 가면은 뭔가 또 이렇게 물이 고여있는 잉어 같은 것들이 많이 있는 그런 것도 있어요. 봐봐, 애들이 뭐 거의 뭐 수영장 수준으로 놀고 있습니다. 물이 더 깊었으면 아마 수영했을 거예요, 얘네들. 한국에 비해서 일본이 좀 더 애들을 풀어놓고 키우는 것 같아. 한국은 좀 과잉보호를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, 그리고 일본에는 애가 초등학교를 가도 학원 같은 데를 잘 안 보냅니다. 보낼 학원도 별로 없어요, 사실. 한국처럼 학원이 많으면 또 보낼 텐데 학원이 없더라고. 자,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커다란 연못 같은 게 있고요. 여기서도 변함없이 게라든가 아니면 가재라든가 이런 걸 많이 잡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아빠들이 저기 잠자리채 같은 거 하나씩 들고 뭐 막 잡어. 뭐 잡는지 모르겠어. 이쪽으로는 다리가 있고, 그리고 어마무시한 수의 잉어들이 먹이를 먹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는 또 이렇게 커다란 울창한 나무, 대나무 숲이라던가 큰 나무, 그리고 뭐 집 같은 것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. 잉어? 여기 아마 잉어가 드글드글드글 득시글득시글 할 거야. <gasps> 이거 봐, 잉어. 예, 잉어가 득시글득시글 합니다. 무서워, 잉어들. 특히 제가 요즘에 조의 영역이라는 <laughs> 조석의 <laughs> 만화를 자주 보는데, 이거 보고 나서는 물고기가 무서워요. 원래 평소에도 물고기 잘 안 먹는데 좀 무서운 것 같아.
待って、マジマジでけえ。主でけえぞ。
예, 뭔가 무섭습니다. 무서워. 물고기들은 되게 무서운 것 같고요.
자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오늘 요렇게 공원에서 한번 찍어봤는데, 자, 뭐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. 제가 항상 채널을 뭐 만들 때 그 재미보다는 뭔가 이렇게 좀 힐링이 되는 영상이라든가 아니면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라든가 이런 걸 좀 찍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, 이런 게 여러분들의 이 구미에 좀 맞으실지는 모르겠네요. <laughs> 예. 그래도 열심히 열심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봐주시길 바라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